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런포라이프 권은지입니다. 저는 망우공원에 주차를 하고
전용을 월 이억 다른 수입 중고차로 교환까지 만족스럽게 진행하였다.
로드길 이 점 오 킬로미터 그리고 트레일 코스
김대리가 수입 중고차를 이 번 리스, 삼 번
그리고 걷는 코스 다 포함해서 한 오늘 구 킬로미터 정도 뛸 생각이에요.
아임리어 에너지, 지에스칼텍스 협찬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달리다가 걷다가 다시 달리다가 해서 저는 정상에 가도록 할게요.
차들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북부간선도로는 일찍부터 양방향이 밀려서 거의 종암동에서 신내나들목 사이 양방향 정체고요.
마스크를 하고
동부간선도로는 성수 쪽으로 도봉지하차도 중간부터.
해가 너무 예쁘게 떴어요, 오늘. 여기 아래 코스는
이른 아침이라 그런지 아직은 약간 쌀쌀해요.
트레일 러닝 세팅을 하고 이제 출발할게요.
처음 출발했을 때는 몸이 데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천천히 달리면서 웜업을 해주고 난 다음 속도를 올려주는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여기는 정상 그리고 로드길이 끝나고 트레일 코스 시작이에요.
로드 코스가 끝나고 트레일 코스가 시작인데요. 지금 이 코스는 제가 좋아하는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적당한 오르막과 평지 그리고 오르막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체력 키우는 데는 아주 효과가 있는 곳이에요.
자, 둘레길 스탬프 찍는 곳. 여기는 계단이 오백칠십 계단 깔딱. 여기를 이백 개는 뛰어가 볼게요.
트레일 러닝 중 만나는 계단 구간은 걷지 않고 천천히 달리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피치한다는 느낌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다 보면 리듬도 잃지 않고 다음 구간을 바로 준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view가 너무 예뻐서 자, 여기는 짧으니까 쉬지 않고 쉬지 않고 뛰어가볼게요. 십오 킬로미터. 계단이 힘들지만 올라오면 아주 낮은 경사도에 이렇게 달리기 좋은 코스가 또 있습니다. 트레일은 이래서 재미있는 것 같아요. 지금 중랑구에서 광진구로 넘어왔어요. 자, 서울 둘레길 코스이기도 한 또 계단. 계단 운동은 최대 심박수 높이는데도 아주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짜잔! 여기 용마봉이 왼쪽에 보이고요. 다시 용마봉으로 뛰어갈게요. 내리막은 좀 무서워해요. 오르막은 자신 있는데 안정적이잖아요. 힘은 좋지만 내리막은 주위를 살피며 집중하면서 대규모 뛰는 요령이 없어요. 너무 겁을 많이 낸다고 하나? 자, 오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정상으로 가는 마지막 계단입니다. 지우, 지우, 어, 안녕. 지우를 만나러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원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차산 코스로 올라온 지우와 사진도 찍고 지우가 또 저희 로드길까지 와 배웅을 해줬어요.
지금 지우, 지우가 여기까지 저를 데려다 줬어요. 아차산 지킴이라고 또 할 수 있는 윤지우.
원장님 또 봬요.
안녕, 고마워. 뭉쳤던 근육도 풀어주면서 페이스는 올리지 않고 가볍게 뛰어내려가면 되는 코스입니다. 주차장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 이렇게 로드길로 한 바퀴를 달리면 한 바퀴 사 점 칠 킬로미터 거리가 이어지는 코스입니다. 저는 지금 팔 킬로미터, 거의 구 킬로미터를 더 이십 미터만 가면은 구 킬로미터예요.